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번개전환 링크룬을 얻게 되면서 그 광휘 폭격화살 이게 저도 좀 궁금했어가지고 제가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요. 먼저 어떤 느낌인지 카던 영상 하나 보고 나서 룬이랑 장비, 조디악 어떻게 세팅했는지 보여드리고 원래 물리 빌드랑 비교했을 때 어떤지 한번 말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먼저 이펙트 변화를 좀 보자면 약간 파래지긴 했는데 원래 폭격 화살이 보라색이다 보니까 많이 티가 나진 않고 그냥 좀 밝아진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고, 감전 상태로 적이 죽었을 때 이제 시체에 번개가 남는다 뭐 그냥 그런 정도라 이펙트는 좀 아쉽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룬을 좀 보자면 이거 번개 피해 전환이 들어갔고요. 그래서 추가 물리 피해는 빠졌고요. 그리고 약점 간파, 신속한 공격, 광역 효과, 다중발사, 그리고 마력 폭풍 이렇게 돼 있는데 마력 폭풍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추가 번개 피해를 쓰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제 그리고 장비 좀 보여드리자면, 자, 먼저 무기. 이게 마나 전환을 찍는 빌드이기 때문에 생흡이 꼭 필요해가지고 무기를 일단 바꿨어요. 근데 원래 번피 달린 무기를 구하고 싶었는데 번피랑 생흡이랑 치명도가 같이 달린 활을 찾기가 어려워가지고 일단 좀 싸게 이 정도로 구했고요. 이거 감전을 거는 빌드이기 때문에 저 약화 상태 이상 중인 적에게 피해, 저것도 이제 유효 옵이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저 옵션은. 그리고 화살통은 제가 이제 직접 제작을 했는데 번개 피해랑 이제 치피랑 여기도 저 약화 상태 이상 중인 적에게 피해 저게 좀 달리긴 했고요. 대강 제작을 했고, 목걸이도 제가 직작을 했어요. 여기서 볼 건 그냥 번개 피해밖에 없고요. 그렇게 많이 투자하진 못해가지고 그래도 그냥 쓸만하다 정도? 그리고 이제 반지, 원소 피해 달린 반지랑 이제 치피, 광피 챙긴 거고요. 이것도 한 200루비인가 그 정도에 대충 샀어요. 그리고 반지, 이건 원래 끼던 거 그냥 이거 공격 치명도 반지여가지고 그냥 껴도 되고요. 자, 그리고 어깨는 이제 번개 피해 10티어 달린 건데 이건 제가 그냥 주워가지고 감정한 건데 회피도여가지고 근데 일단 테스트용으로 그냥 껴봤어요. 그 어깨가 원래 요 광역범위 달린 이 유물 어깨가 있는데 제 원래 생각은 이걸 끼고 광역 효과 링크룬을 제거하고 추가 물리 피해, 아니, 추가 번개 피해 링크룬을 다 하는 거였는데 그걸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범위가 좀 내려가는 게 불편해가지고 그거는 포기를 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세지지도 않고 그래가지고요. 그래도 그냥 이거를 끼셔도 돼요. 이렇게 광역 범위 넓을수록 좋으니까 어쨌든 이 상태로 테스트를 했고, 그리고 부적에서 이제 물리 피해 있던 것들 다 제거하고 뭐 이런 거 양소 그냥 피해라든가 뭐 이렇게 치명도 그냥 올렸어요. 장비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이제 조디악인데 <clears throat> 조디악에서는 일단 물리 피해는 최대한 피하고 원소 피해나 이제 번개 피해 위주로 찍으면 되거든요. 일단 여기 다를 거 없고, 여기 다를 거 없고요. 네, 다 그대로고, 여기도 곧 그대로고요. 여기는 이제 원소 피해 쪽을 타시면 돼요. 물리 피해 대신 뭐 여기 위에로 가셔도 되고, 그리고 네, 요거는 좀 이제 거의 날리는 건데 어쨌든 여기 치피랑 공속이랑 찍었고요. 그리고 여기 번개 피해 쪽 찍었고, 그 다음에 여기 그대로고 치명도랑 광역 쪽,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감전 잘 걸리도록 감전 발생력 다 찍어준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쪽은 물리 피해라서 안 찍었고요. 지금 이제 치피랑 여기까지 찍었어요. 원소 피해랑 치명도. 그리고 여기서 보실 게 여기 요게 있긴 하거든요. 감전 상태 이상 중인 적에게 이제 45% 피해를 찍을 수 있긴 한데, 지금 제가 공속 쪽을 찍다 보니까 여기를 이제 못 찍게 됐어요. 원래 찍으려고 했는데. 근데 뭐 크게 막 중요하진 않아요. 막 엄청 딜 상승이 되는 그런 건 아니고요. 어쨌든 저쪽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그리고 전문화는 이제 광휘를 타는데, 광휘에서 이제 가속력이랑 이거 마나 전환 찍고 여기 앞도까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여기 진공에서는 여기 원소 피해 증폭이랑 여기 치명도까지 찍어주시고, 요걸 못 찍는 게 좀 아쉽긴 하거든요. 근데 요걸 찍으면은 그 두 개를 날리는 거라, 그리고 이 예리함, 이 치피 이런 것도 엄청 커가지고 이 광역 보면 일단 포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폭포에서 이제 중요한 거 발사체 개수 두 개랑 광역 피해 증폭, 광역 범위 중요하죠. 그리고 이쪽에 원소 피해 증폭까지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장단점을 좀 말해보자면 일단 딜은 물리빌드 때보다 확실히 좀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숫자 뜨는 것만 보면은 숫자는 한 20% 가까이 내려갔고, 이제 감전을 걸고 때리면 좀 비슷하거나 약간 더 세지긴 했는데, 감전을 이렇게 멀리서 많이 맞출 때는 좀 걸기가 쉬운데 이렇게 한두 발씩 쏠 때는 감전 걸기가 좀 쉽지 않고요. 그리고 보스한테는 이제 감전 효과가 좀 내려간다는 점, 그런 게 좀 애매하고, 이제 발사체가 또 두 발이 증가했죠. 이 발사체가 근데 7발에서 9발 갈 때는 체감이 되게 큰데, 이미 저처럼 발사체가 좀 많은 상태면 막 체감이 엄청 크진 않고 매핑할 때 13발이 다 활용되는 경우가 많지 않아서 좀 그렇고, 이제 보스한테는 발사체 맞추기가 쉬우니까 내려간 딜이 좀 커버되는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보스전 할 때는 옛날이랑 뭐 느낌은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뭐 이런 것들 다 고려해 봤을 때 저는 좀, 그러니까 숫자가 좀 덜 뜨는 게 체감이 좀 커가지고 전체적으로 딜은 좀 내려간 것 같고요, 제 느낌에는. 그리고 이제 확실한 장점은 제가 이제 마력 폭풍에 이거 토글까지 키면은 마나 소모가 74인데 이제 마나 전환을 찍어서 이게 한 발 쏠 때마다 마나가 80씩 채워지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로 토글을 뭐 하나 정도 더 킬 수도 있고, 마나 물약까지 좀 많이 먹는다 치면은 토글 스킬 한 두 개 정도도 더 킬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마나가 안 단다는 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이펙트 좀 변화하는 거랑 뭐 빌드가 좀 특이한 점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래서 추천드리기는 조금 애매해요. 왜냐면 딜이 물리 빌드보다 좀 약해졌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저는. 대신 이제 마나가 좀 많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제 좀 한번 해볼 만하다? 그냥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당분간은 그냥 이대로 쓰긴 할 거예요. 그 뭐 마나 물약을 안 먹어서 골드를 절약하는 것도 있고, 다시 돌아가기가 좀 귀찮기도 하고 장비 구한 게 좀 아깝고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당분간은 그냥 쓸 거고요. 어쨌든 오늘 제가 이렇게 광휘 빌드 한번 해봤는데 뭐 평소에 이제 생각 있으셨던 분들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